발레의 첫 시작은 완벽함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발레를 시작하기 전 나는 유연하지 않은데 괜찮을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들 수 있어요. 하지만 발레는 유연함보다 몸을 어떻게 쓰는지를 배우는 운동입니다. 처음에는 동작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모양보다 중요한 건 설명을 듣고 몸의 움직임을 느끼는 과정이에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발레는 경쟁이 아니라 각자의 몸을 이해해 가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나와 어제의 나만 비교해 주세요. 처음 수업에는 편한 운동복이면 충분합니다. 몸의 움직임이 보이기만 하면 돼요. 수업 후에 느껴지는 근육통이나 뻐근함은 몸이 새로운 움직임에 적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이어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잘하려는 마음보다 계속하려는 마음입니다. 그게 발레의 가장 좋은 첫걸음이에요. 발레는 특별한 사람만을 위한 운동이 아닙니다. 천천히 몸을 정렬하고 내게 집중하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움직임입니다. 파샤발레학원 성인발레반은 입문자부터 기본기를 다지고 싶은 분들까지 각자의 속도에 맞춰 수업을 진행합니다. 처음이어도 괜찮아요. 유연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발레의 첫걸음을 편안하게 시작해보세요.